그 의심이 스스로 풀리지 않는다면 끝까지 가질 수 있는 권리들이 개개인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오히려 나중에는 우리가 발견하지 못했던 어떤 사실들과 만나면서 어, 새로운 깨달음이나 혹은 어, 새롭게 사건을 조명해보는 그런 일로 발전되기도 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언론이라면 마땅히 이런 문제들에 의견을 내고 있는 사람들을 출연시켜야 되고 그런 걸 통해서 우리 사회는 민주주의 사회고 언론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저는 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게 이제 새로 생긴 프로그램이고 제목도 시사집중이라는 프로그램인데 이 시사라는 말뜻 안에는 시의성이라는 단어가 개념이 숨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외수 씨를 불러서 굳이 천안함 이야기를 물어보고 뭐 변명은 아니고 해명의 기회를 이렇게 제공을 해 주어야만 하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지금 이제 평론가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참 훌륭하신 작가분이 우여곡절을 많이 겪으셨어요. 정치인도 아니신 분이. 이런 분이 완전 변태라는 소설로 다시 컴백을 하셔서 좋은 소설가로서의 이미지 메이킹을 새로 하고 그리고 또 방송도 적절하게 다시 할 수 있는 계기를 주는 거 상당히 저는 적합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단순히 해명 아닌 해명을 하게 하기만 하면서 괜히 그 옛날 그렇게 묵은 이야기 같은 것들을 끌어내므로써 시사 같은 느낌이 오히려 안 드는 그 꼭지들을 가지고 질문을 몇 개 이렇게 이어가시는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새로 생긴 프로그램이 오래간만에 다시 등장한 이외수 씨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거 아닌가 이런 측면에서 오히려 아쉬웠고요. 뭐 좀 더 활발하고 건강한 활동을 더 많이 그리고 좋은 글을 많이 써주시, 써주셨으면 하는 생각을 하면서 프로그램을 봤습니다.
예.
네.
예.
네, 말씀대로 때로는 이렇게 불필요하게 논쟁을 위한 논쟁거리들을 계속 유도하고 또 생산해내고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요. 음.
아, 이보다 또 지금 현 시점에서 더 유익하고 또 도움이 될 만한 이런 정보 혹은 시사 문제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면서 좀 이런 부분을 더 강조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되길 기대합니다.
예.
자, 이번 순서는 한 주간 제이티비씨 관련 소식들을 날씨로 전해드리는 제이티비씨 기상대입니다. 조아란 리포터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아란입니다. 한 주간 가장 핫한 뉴스들을 날씨로 전해드리는 제이티비씨 기상대. 첫 순서는 신선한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는 토막뉴스인데요. 먼저 지난 한 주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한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까지 이 주 연속 정상의 자리를 지킨 밀회. 이 밀회의 연승 행진을 저지한 새로운 시청률 챔피언이 탄생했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제이티비씨의 대표 장수 프로그램 닥터의 승부입니다. 지난 사월 십삼일 방송된 닥터의 승부 백십구 회는 에이지비 닐슨 미디어 리서치 유료 가구 전국 기준 시청률 삼 점 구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만나볼 두 번째 토막 뉴스는 시청자와의 만남을 준비하고 있는 새로운 드라마에 대한 소식입니다.
그만하시죠, 서 대표님.
미래의 후속으로 방송될 제이티비씨 새 월화 드라마 윤아의 거리.
지켜볼게.
이천십사 년판 서울의 달이라 불리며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윤아의 거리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한 다세대 주택에 순수한 남자 김창만이 들어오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려냅니다. 이희준과 김옥빈이 남녀 주인공으로 호흡을 맞추며 연기파 배우들이 대거 출연하는 윤아의 거리는 미래의 뒤를 이어 오월 중순에 첫 방송됩니다. 계속되는 순서는 한 주간 가장 핫한 순간과 가장 싸늘한 반응이 전해진 순간을 함께 만나보는 핫앤콜드입니다. 시선 집중, 시청률 최고 일 분부터 함께 보시죠.
지난 한 주 가장 뜨거웠던 바로 그 순간.
그거 뭐냐?
제이티비씨 월화 드라마 밀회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조심해. 누가 보면 부부싸움하다 맞은 줄 알 거 아니야. 행동 조심하라고.
영호한테 맞은 거야.
그래서 지금 나한테 화내는 거야?
화 안 냈어.
근데 말투가 뭐 그러냐?
말투가 뭐.
누가 들으면 내가 영호한테 당신 때리라고 시킨 줄 알겠다.
남이 보면 누가 들으면. 그게 중요하지, 당신은?
말꼬리 잡지 마.
혜원에게 행동을 조심하라고 경고하는 준영의 모습이 그려진 칠 회 방송에서 에이지비 닐슨 미디어 리서치 유료 가구 전국 기준 분당 최고 시청률 육 점 영육 퍼센트를 기록한 지난주 최고의 일 부는 바로 이 장면이었는데요.
누가 시켰냐? 어, 너구나.
수업 시간 여쭤보라고 하던데요.
어, 그래. 아, 학기 중 입학이라 다음 개강 전까지는 나한테 실기 레슨만 받으면 된다. 이 책들 갖고 가라. 이거 주려고 오라고 그랬지? 교양 쪽이 많이 딸릴 거야. 네가 lecture가 워낙 빈약해요. 알지?
스승과 제자지만 미묘한 관계에 놓여있는 준영과 선재.
왜 뭐? 의문점 있냐?
아닙니다. 아, 저, 그럼 가보겠습니다.
그래, 수업날 보자.
두 사람의 대화가 오고 간 이 장면이 지난